관찰력이 밥맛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준은 단일 품종을 선택하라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쌀을 이렇게 소포장, 어, 뭐 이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단위로 포장해서 포장지에 담아서 판매하도록 자율적인 시스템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때부터 정말 많은 종류의 쌀 브랜드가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아, 왜냐하면 포장지가 있으면 그 포장지에 뭔가 브랜드를 적어야 소비자들이 보고 아, 나 저 브랜드 알아, 혹은 저 브랜드가 유명하대 이러면서 이제 사게 되죠. 그러면서 쌀 브랜드가 생겨나기 시작했는데 얼마나 많은 쌀 브랜드가 지금 생겨났냐면요, 여러분, 무려 우리나라의 쌀 브랜드가 천팔백 가지나 있습니다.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브랜드가 쌀맛, 밥맛을 보장하느냐? 물론 그런, 그런 경우도 있지만 이 브랜드 자체가 그 포장지 속에 담긴 쌀의 품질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수많은 브랜드들이 도대체 어떤 쌀이 담겼는지 여러분 한번 확인해 보시면요, 쌀 품종명 이렇게 해가지고 뭐라고 적혀 있냐면 혼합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런 게 지금 우리나라에서 유통되는 브랜드 쌀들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혼합입니다. 그러면 혼합이 아닌 건 뭐겠습니까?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단일 품종명이 적혀 있습니다. 그러면 혼합과 단일 품종은 뭔 차이가 있느냐? 혼합은 말입니다, 여러분. 소비자는 물론이거니와 이 쌀을 판매하는 유통업자조차도 이 포장지 내에 어떤 쌀이 섞여 있는지를 전혀 모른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각각의 쌀, 쌀들이 어떻게 재배되었고 되었고 어떤 환경에서 보관되었는지 전혀 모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쌀에 대한, 쌀을 선택할 때 쌀에 대한 가장 위험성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첫 번째 조건은 단일 품종으로 된 쌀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 아니 혼합이 다 나쁜 건 아니잖아. 좋은 쌀의 좋은 특징들만 모아가지고 혼합하는 경우도 있잖아. 예, 그런 경우도 있긴 있습니다. 있는데 그런 것은 혼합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런 것들은 블렌딩이라고 합니다. 좋은 장점들만 모아서 최고의 효과를 내는 것을 블렌딩이라고 하는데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블렌딩된 쌀은 유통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혼합은 불확실성 때문에 안 좋은 겁니다. 단일 품종은 혼합보다는 훨씬 더 그 이력을 이 알기 쉽다라는 점. 그래서 여러분 쌀을 선택하실 때는 우선은 예, 단일 품종을 선택하시는 게 좋다. 두 번째 여러분이 보셔야 될 것은 외형입니다. 아, 외형은 뭐냐? 쌀이 잘생겼는지 잘 못생겼는지를 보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어떻게 보느냐? 여러분 아무도 아마 아무도 이걸 관심 있게 안 보셨을 텐데요. 지금 이 화면에서는 어, 포장지 중앙의 하단을 보시면 동그랗게 비닐 투명창이 만들어져 있죠. 우리나라 모든 쌀을 포장지에는 이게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이게 왜 있냐면 쌀이 잘생겼는지 못생겼는지 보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쌀이 좋은 쌀이냐? 제가 쉽게 말씀드릴게요. 잘생긴 쌀이 좋은 쌀입니다. 씨앗은 그 자체로 생명이기 때문에 겉껍질에 쌓여 있습니다. 겉껍질에 쌓여 있는 것들은 무조건 때깔 좋고 이쁜 게 좋은 겁니다. 너무 단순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에, 쌀을 고르실 때는 여러분 이쁜 걸 고르셔야 됩니다. 자, 이 방송을 들으시고 음, 여러분 집에 있는 쌀을 한 줌 지어가지고 어두운 바닥에 탁 던지신 다음에 핸드폰으로 혹은 조명등으로 불을 한번 비춰보십시오. 그러면 이제 이런 모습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작고 통통하고 쌀알이 그대로 형태를 갖고 있는 녀석들이 있는 반면에 어떤 것은 깨진 것도 있고, 어떤 것은 뭐 금이 간 것도 있고, 어떤 것은 또 뭐 곰팡이가 쓸어 있는 것도 있고 막 제각각입니다. 통통하게 쌀의 형태를 완전하게 갖춘 것을 완전미라고 합니다. 이 완전미를 제외한 상처를 입었거나 깨져 있거나 뭐 곰팡이가 피었거나 이런 모든 것을 불완전미라고 합니다. 완전미의 비율이 많을수록 당연히 좋은 쌀이겠죠. 근데 여러분, 잘 이해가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그림에도 보이실 건데, 쌀알 중에서 쌀은 그냥 투명한데 쌀 어떤 위치에 따라서 약간 불투명한 점 같은 것들이 있는 경우를 자주 보실 겁니다. 이건 좋은 건가 나쁜 건가 어, 헷갈리실 텐데, 이런 것들을 분상진립이라고 합니다. 분상진립이 생기는 이유는 제가 쌀은 대부분 어, 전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전분이 부족하다 보면 요 부분에만 투명하지 않고 어, 불투명하게 흰 점처럼 생깁니다. 그러니까 요 부분은 에, 전분 함량이 낮은 걸 의미합니다. 전분 함량이 낮다라는 것은 뭔 의미냐면 쌀이 퍼석퍼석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분상진립이 많이 섞인 쌀은 찰기가 떨어지고 퍼석퍼석한 식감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분상진립은 불완전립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걸러내야 됩니다. 그러면 완전미의 비율이 높은 것, 그래서 쌀은 잘생긴 것을 고르시는 게 두 번째 조건입니다. 세 번째 조건은 여러분 도정일자입니다. 도정일자, 쌀을 언제 도정했느냐는 거죠. 껍질을 언제 벗겼느냐, 이걸 따지는 건데, 자, 우리나라 농촌진흥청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자료를 의하면요, 쌀의 상미기한, 그러니까 이것을 최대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 기간을 어, 봄과 여름은 도정 후 이 주 이내, 그리고 가을과 겨울은 도정 후 사 주 이내로 권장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권장사항입니다. 반드시 그래야 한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이 권장사항을 지킬수록 밥맛은 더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우선 여러분들은 쌀을 구매하실 때 반드시 도정 일자를 확인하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가급적이면 내가 구입하는 날짜로부터 가장 가까운 날짜에 도정된 것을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구매하시고 최대한 빨리 소비하시는 게 좋은데, 요즘은 쌀을 너무나 편하게 구매할 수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가족 수에 비례해서 소포장으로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도정을 아주 간단하게 예, 예, 순서대로 한번 설명드리면요. 나락인 상태에서 백미까지 가는 전체 과정을 도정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도정은 제현과 정미로 나눠지는데요. 예, 나락의 겉껍질을 벗겨, 벗겨가지고 음, 현미로 만드는 상태, 이건 현미를 만든다라는 뜻에서 제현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현미 상태에서 이걸 점점점 더 깎아가지고 오 분도, 칠 분도, 구 분도 점점 깎아가지고 결국 백미까지 가는 이 과정, 그러니까 현미에서 백미까지 가는 과정을 정미라고 합니다. 그럼 도정은 제현과 정미를 합쳐서 부르는 말입니다. 제가 왜 이걸 굳이 구분해서 말씀드리냐면요, 여러분 가끔 쌀을 사러 가시면 음, 어떤 기계에다가 현미를 집어넣고 이걸 막 깎아서 백미로 만든 다음에 이 백미를 포장해서 당일 도정이라고 어, 판매하시는 걸 보셨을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걸 논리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케이, 이 현미를 오늘 깎은 건 줄은 알겠어. 근데 문제는 이 현미의 겉껍질은 도대체 언제 벗겨진 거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근데 어떤 당일 도정 쌀의 포장지에도 재현 날짜는 안 나와 있습니다. 오로지 도정일자 당일로 딱 찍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도정은 쌀 껍질이 벗겨진 순간부터 도정이 됐고, 껍질이 벗겨진 순간부터 쌀은 죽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정일자를 여러분 확인, 무조건 확인하셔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양곡 유통관리법에 의해서 반드시 이 화면에 보이는 이 내용을 어, 양곡 포장지에 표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것만 꼼꼼히 보시면 여러분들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들을 어, 최대한 잘 어, 소화하셔가지고 그나, 어, 선택할 수 있는 것 중에서는 제일 맛있는 쌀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품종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혼합이 아니고 무슨 무슨 혹은 무슨 무슨 미, 그러니까 제 이름을 딱 적어 놓은 것, 그걸 선택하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음, 생산 연도를 보시면요, 봄부터 여름까지 가을까지는 어떻습니까? 그 전에 연도에 생산된 게 있죠. 근데 지금처럼 가을과 겨울은 어떠, 어떻습니까? 제일 신선한 쌀이, 왜? 올해 수확된 쌀이 판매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음, 뭐 이천이십 년 혹은 어, 이천이십일 년 이런 식으로 이제 표기된 거, 이걸 보시고 선택을 하시는 게 좋고, 도정 연원일 반드시 여러분들 구입 일자를 기준으로 가급적 일주일 이내가 좋습니다. 일주일 이내가 좋고, 뭐 하루 이틀 전에 도정된 거면 더 좋겠죠. 그 다음에 등급이라고 보이시죠? 등급은 뭐냐면 특, 상, 보통 이렇게 표기가 돼 있고, 가끔은 등외라고도 표기가 돼 있는 게 있고, 등외는 사실 시중에 잘 유통이 되지 않습니다. 시중에 유통되는 쌀들은 특, 상, 보통인데, 그럼 이 등급은 뭘로 나누느냐? 아까 제가 쌀 외형을 말씀드릴 때 말씀드렸죠. 완전미가 많을수록 맛있는 쌀이다. 그래서 등급은 완전미의 비율을 따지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미의 비율이 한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그럼 특, 뭐 상, 보통 이런 식으로 이제 완전미의 비율이 낮을수록 등급은 떨어지겠죠. 근데 특이 무조건 좋으냐? 여러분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쌀 품종에 따라서는 음, 이 도정 과정이나 이런 과정에서 쌀이 좀 잘 깨어지거나 상처받는 쌀이 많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완전미 비율이 좀 낮은 쌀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쌀들도 아무리 예, 등급을 낮게 받아도 상 이상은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뭐 특이면 더할 나위 없지만 상 정도도, 상 정도도 어, 쌀의 품질 자체가 그렇게 나쁜 건 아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단백질 함량은 뭐냐면요, 쌀은 대부분 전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단백질 함량은 마-, 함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밥맛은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백질 함량에 보시면 수, 우, 미로 되어 있죠. 이건 뭘 의미냐면 단백질 함량이 적을수록 좋은 성적을 받습니다. 그러면 미로 갈수록 등급이 낮아질수록 단백질 함량이 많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행여라도 여러분 단백질 함량까지 표기되어 있는 쌀 포장지를 발견하시면 그것은 이 생산자의 이 쌀에 대한 자부심을 믿으셔도 됩니다. 아, 이건 정말 좋은 쌀이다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게 아니라면 적어도 등, 등급까지, 어, 적어도 상 이상의 등급을, 어, 표기된 쌀이라면, 그리고 단일 품종이고 그러면 여러분 굉장히 좋은 쌀을, 음, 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최고의 밥맛을 원하시면 최고 품질 품종, 제가 말씀드리는 요 품종들만큼은 꼭 기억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 품종들은 우리나라가 이천 년대 이후에 쌀 시장 개방을 대비해 가지고 이 외국의 쌀들과 음, 비교 경쟁을 하려고 하니까 우리나라는 쌀값이 좀 비쌉니다. 근데 외국의 쌀들은 굉장히 싼 가격에 우리나라에 들어오니까 이 쌀들하고 우리가 경쟁하기 위한 유일한 조건은 뭐냐면 품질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나라 농촌진흥청에서 좋아, 해마다 세계 최고라고 자부할 수 있는 품종 하나씩을 만들자. 그래가지고 이천삼 년에 삼광이라는 품종이 탄생한 이래로 지금까지 우리는 매년 한두 가지씩을 만들어가지고 지금 열여덟 가지의 최고 품질 쌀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그 최고 품질의 명, 명칭입니다. 이 열여덟 가지는 여러분 정말 자부심을 갖고 기억하셔도 좋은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 자랑할 만한 쌀 품종들입니다. 이건 좀 꼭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이 품종이 물론 지금 현재 시장에 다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쌀이라는 것은 품종이 개량된 다음에 그것이 그 지역에 적합한지 안 한지 현지 적응 기간을 거칩니다. 이런 과정이 한 오 년 정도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이시는 열여덟 가지 중에서 위에 보이시는 한 열 가지 정도가 현재는 시중에 유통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도 여전히 많이 재배되고 있고, 그리고 고급 쌀 품종의 대명사처럼 되어 있는 게 일본 품종인 고시히카리라는 품종입니다. 많은 분들 고시히카리는 들어보셨죠? 근데 이 쌀들은 개발될 당시부터 고시히카리보다 밥맛이 좋은 것을 검증하고 태어난 녀석들입니다. 보시면요, 여러분 한번 드셔보시면 고시히카리보다 무조건 맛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자랑스러운 최고 품질 품종 벼들은 꼭 좀 기억하셨다가 이런 쌀들 꼭 한번 구입하셔가지고 아, 우리나라가 이렇게 좋은 쌀을 생산하고 있었구나라는 거 한번 느껴보시길 꼭 좀 권해드립니다.